낫싱의 투명 스마트폰 폰투가 국내에 공식 출시됐습니다. 사용자 경험에 집중한 이 세대 제품은 새로운 글리프 디자인이 특징인데요. 기기 후면에 탑재돼 스마트폰 사용 시 스크린에서 발생하는 상호작용을 최소화하면서 주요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낫싱은 개선된 운영체제 낫싱 오에스 이 점 영은 사용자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방해 요소를 줄여 빠르고 원활한 경험을 제공하고 낫싱 특유의 미학을 구현했다고 설명했는데요. 이외에도 스냅드래곤 에잇 플러스 일 세대 모바일 플랫폼, 사진 및 영상 촬영을 위한 최첨단 알고리즘이 탑재되었으며 육 점 칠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프리미엄 스마트폰 경험을 제공합니다. 화이트, 그레이 두 가지 컬러로 십이 기가바이트 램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 기준 팔십구만 구천 원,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는 백구만 구천 원. 오늘부터 십일 번가 크림, 카카오 선물하기, 프리즘을 통해 사전 주문이 가능합니다.